자, 자원관리 능력 실전 모의고사 문제풀이입니다. 여러분들 다른 영역에 대한 문제들도 잘 풀고 계시죠? 여러분들 엔씨에스는 탈스펙을 초점을 맞춰서 만들어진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산업인력공단에서 제시한 그 가이드라인, 즉 매뉴얼을 열심히 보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산업인력공단이 제시한 예시 문제들을 우리 엔씨에스 교재와 교재를 활용해서 계속해서 연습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른 어떤 시험보다도 입사하고자 하는 기관을 열심히 공부하셔야만 어떤 영역이라 하더라도 좋은 점수를 받게 되는 그러한 시험입니다. 물론 우리 회사, 우리 책에 엔씨에스 조직이해 능력이라는 파트가 별도로 존재를 하기 때문에 마치 내가 입사하려는 조직에 대한 이해와 관련된 문제는 조직이해 파트에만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아주 큰 오산이죠. 이 엔씨에스의 첫 번째부터 마지막까지 이 총 열 개의 영역은요, 모두 현장 중심의 실무 감각을 테스트하는 소재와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사하고자 하는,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이 농협은행이라 한다면 농협은행과 관련된 공부들을 열심히 하셔야 다른 영역들에 있어서도 엔씨에스와 관련된 문제라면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들어 이야기하고 있는 엔씨에스형 면접이라고 하는 것도 바로 이러한 경향들을 반영한 거예요. 이런 이 지원자가 얼마나 지원하고자 하는 회사를, 회사에 대한 애정시, 애, 애사심이 있는지, 아직 입사하진 않았지만 얼마나 입사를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이 엔씨에스형 면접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실제 인사 담당자들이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얼마나 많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큰 초점이 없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그 회사의 전문 지식이 필요하다라면 박사급 인력을 뽑고요. 아니면 그 바닥에서 정말 날고 기는 사람들을 스카우트해 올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신입사원에 대한 기회를 준다는 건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을 키워서 같이 가고 싶다라는 거예요. 회사도 이기, 회사도 여러분도 윈윈하는 구조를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런, 그런 경우라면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보다는 여러분들의 태도나 여러분들이 지원하고자 하는 회사에 대한 관심도를 보여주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할 거고, 현재 엔씨에스형 면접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들도 이러한 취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은 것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우리는 자원이해 능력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지만 이 엔씨에스 전반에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이 농협은행이라는 것, 농협은행이라는 과목은 없지만 농협은행 자체에 대한 관심을 갖고 그 어떤 지식들을 많이 모아놓는 것, 농협은행과 관련된 개념들을 많이 모아놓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좋은 점수라는 결과를 가져다주는 가장 큰 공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는 삼백육십구 페이지에 이십육 번부터 다섯 개 문제를 빠르게 풀어볼 거예요. 여기에 여러분들 아주 많은 시간 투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십육 번이요. 명함은 적극적인 의사소통을 통해서 자신의 인맥을 만들기 위한 도구이다. 명함과 관련된 다음 설명 중 잘못된 것을 고르시오. 비즈니스 관계를 통해서 만난 김씨는 자신의 이름, 소속, 연락처가 포함된 명함을 상대방인 이씨에게 전달했다. 한편 김씨의 명함을 받은 이씨는 김씨와 나눈 대화 내용과 김씨로부터 받은 인상을 명함의 빈 여백에 꼼꼼하게 정리해뒀다. 이후에 이러한 정보는 대화의 실마리를 훨씬 수월하게 찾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자, 사실은 옛날에는 명함에 낙서한다는 것을 굉장한 결례 행위로 살펴봤었어요. 이해가 됐었어요. 그런데 이 엔씨에스 매뉴얼에서는 명함에 그 사람과 나눈 대화, 그 사람의 뉘앙스, 그 사람이 처한 환경 등등 상대방에 대한 정보를 기록해 두는 것은 명함을 활용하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것을 고르면요. 일 번 명함은 자신의 신분을 증명하는 도구이다. 그렇죠. 이 번 명함에는 이름, 소속, 연락처들이 포함되어야 한다. 뭐 당연하고요. 삼 번 명함은 다른 사람의 정보를 나타내는 도구이므로 낙서나 메모 등을 하지 않는다. 잘못된 거죠. 명함은요, 신분을 증명하는 도구인 거지 그 사람의 얼굴이 아니에요. 사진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낙서를 한다고 해서, 물론 낙서라는 것이 그 의미 없는 낙서가 아니겠죠. 메모, 그 사람과 관련된 다음에 그 명함을 봤을 때 그 사람을 떠올릴 수 있는 만한 정보들, 이런 것들을 적어두는 것은 굉장히 바람직한 명함 활용법이라고 합니다. 사 번 명함 자체에도 대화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다. 비즈니스 미팅 시 명함을 건네지 않는 건 예의가 아니다. 다 맞는 얘기고요. 이십칠 번 도서출판 승리의 기획팀에서 일하고 있는, 자, 번호가 좀 바뀌었네요. 자, 이십칠 번 같은 경우는 다른 유형의 문제고요. 우리는 이십팔 번 문제로 한번 가볼 겁니다. 자, 농협은행 행원들의 업적평가 방법은 다음에 세 가지가 있다. 이로부터 추론한 것으로 옳은 내용을 모두 고르시오. 자, 이거는 인적 자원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라 할 수 있겠죠. 세 가지가 있어요. 요소별 등급평가법이 있고요. 강제 배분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산출평가법이 있습니다. 자, 요소 등급 평가별은요, 평가 요소마다 등급을 산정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평가 요소의 선정의 합리성 및 요소 간 독립성 유지가 선행될 때 필요하다는 거죠. 정량화된 결과만으로 우열을 판단하는 것이 부적합할 때 많이 사용돼요. 평가 요소에 대한 평가자의 주관이 개입될 위험 요인이 존재합니다. 뭐 논문 평가 같은 거겠죠. 강제 배분법이요. 평가 결과의 등급을 미리 정해놓는다고 합니다.
평가가 한쪽으로 지나치게 집중되는 경향을 배제할 수 있고요. 평가 대상자들의 능력이 근소할 경우에 평가 결과를 신뢰하기 어렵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산출평가법, 계량적으로 측정 가능한 요인만을 평가 대상으로 삼는 거예요. 쟤 잘생겼어. 그건 평가할 수가 없죠. 근데 누군 좋게 보고 누군 나쁘게 본단 말이에요. 그런 주관적인 것들로 누군가가 좋은 판단을 받으면 불리한 경우가, 불합리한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측정 가능한 요인만을 평가의 대상으로 삼자는 겁니다. 주요 특징은 성과 달성에 소요되는 시간을 측정할 수 있는 경우 효과적인 평가 방법이고요. 양적 측정이 어려운 업무의 경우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책임성과 같은 주관적인 요소를 평가할 때 당연히 적합하지 않겠죠. 자, 옳은 거 한번 골라봅시다. 신입사원 선발 전형에서 정량적 평가 이후에 면접을 통해서 성실성 및 창의성을 평가하려고 한답니다. 성실성 및 창의성. 신입사원 선발 과정에 피평가자에 대한 정보가 부족해 한 요소에 대한 평가가 다른 요소들의 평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평가자는 높거나 낮은 점수를 피하여 중간 점수대를 부여할 우려가 있다. 이 경우에는 강제 배분법보다는 요소별 등급 평가별이 적절하다라고 하는 거죠. 보시죠. 맞나요? 요소별 등급 평가법이 보다 더 적절한가요? 이 경우를 살펴보면 요소별 등급평가법이라 보다는요, 이 강제 배분법으로 해서 평가가 한쪽으로 지나치게 집중되는 경향을 배제할 수 있는 강제 배분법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선 여기에 있죠. 신입사원 선발 과정의 경우에 정보가 부족해서 한 요소에 대한 평가가 다른 영역의 평가에 미칠 수 있고 중간대의 점수만을 부여 우려가 있다는 것이 바로 그 근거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농협은행에서 전문성이 높은 박사급 인력 채용을 위해서 해당 분야의 전문가들로 평가위원회를 구성했다. 평가자와 피평가자 사이에 존재하는 친분관계를 무시할 수 없고 박사급 인력의 전문성에 대한 판단 기준이 평가자마다 상이하다. 공정성 유지를 위해 산출평가법이 적당하다. 뭐 맞는 얘기죠. 계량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것만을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우수한 직원들이 특정 부서에 편중되어 있는 상황에서 부서가 아닌 직원 전체를 대상으로 업무 성과만을 고려해 상여금을 지급하고자 한다. 부서에 따른 업무 난이도 차이가 적고 업무의 내용이 표준화되어 있는 상황에서 평가는 부서 단위별로 하되 가능한 한 업무 성과가 우수한 직원들이 상여금을 받도록 하려면 산출평가법이 우수, 좋다. 산출평가법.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다 양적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산출평가법을 통해서 이 성과를 판단하는 것이 강제 배분법보다 훨씬 좋은 평가 방법이 됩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거겠죠.
자, 이십구 번 문제인데요. 이십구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요걸 아셔야 돼요. 요, 이것도 원칙을 상황에 비교하는 출제 예상 문제에서 많이 해본 문제입니다만, 대리의 업무 지시, 과장의 업무 지시, 부장의 업무 지시가 있고요. 육 일마다 이십 쪽, 팔 일, 십 일 이렇게 되는데 마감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남은 기한이 짧은 보고서 작성을 우선하고요. 남은 기한이 동일하면 먼저 의뢰받은 보고서를 작성하고요. 우선순위가 더 높은 보고서가 발생하면 현재 작성 중인 보고서를 중단하고 우선순위가 높은 보고서를 작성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능력을 고려해서 하루에 열 페이지씩 만든대요. 그럼 우리가 이런 표를 하나 만들 수 있어요. 요거 이제 여러분들 요것도 여러분들이 직접